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찐교수입니다. 오늘도 어제 이어서 과연 이 반도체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일까요? 최근에 시장 분위기는요, 워낙 또 순환매가 빨라서 빠르게 빠르게 시장을 파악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해 보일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럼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카나리아 바이오 종목 들고 나왔는데요. 주가의 흐름이 여러분, 특히나 십이월 들어오고 나서부터 이게 캔들을 붙여가는 가운데 계속적인 빨간불이 많이 켜졌죠. 어제도 상승하는가 싶더니 어제 대비 오늘도 무려 십이 퍼센트나 크게 오르면서 카나리아 바이오 간만에 지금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카나리아 바이오 관련해서 어떤 이슈가 터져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것인지 많이들 궁금해 하시고요. 이제 육천 원 이렇게 뚫었기 때문에요. 오늘 분위기 심상치 않습니다. 진짜로 뭔가 있다라는 거죠. 일단은 신주 인수권 행사가액 바로 칠천사백오십팔 원, 이게 이제 십이월 이십일인데 일단 이 기간 안에 오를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저는요, 이십일까지 가는 기간 동안에 앞으로 이 팔천 원까지는 무난하게 갈 것으로 좀 보여집니다. 이게 진짜로 지금 올라가고 있는 차트거든요. 이미 세력들은 그러다 보니까 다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자리 절대로 한 주라도 털리지 마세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그동안 사실 공매도 무려 삼천 건 이상 증가를 하면서 거래량도 사천사백사십이 건이었단 말이죠. 거래량 역시도 큰 폭으로 증가를 했었고요. 이미 항상 공매도가 이 카나리아 바이오의 발목을 잡았었는데 이제는 뭐 공매도도 전면 금지되면서 그렇죠? 굉장히 좋은 흐름을 줄 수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나 지금 상황에서는 여러분 앞으로 남아있는 이슈가 뭐예요? 십이월 달에 언제 발표가 되느냐, 즉 발표 여부에 따른 부분, 이게 굉장히 중요한 이슈가 작용할 것 같고요. 이미 뭐 유럽 내에서는 희귀의약품 관련해서 지정된 바도 있었고 당연히 실적도 기대할 수 있다 보니까 기대감은 아직도 많이 살아있어요. 저는 그래서 십이월 한 달 통으로 볼 때는요, 충분히 지금 이 자리, 지금 이 자리에서부터 올라가서 자, 만 한 오백 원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미 여러분 아시죠? 카나리아 바이오는 바이 유럽에도 참가를 했었고 이때 다국적 제약사들과 이 판권 계약 관련돼서도 논의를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한창 희귀약 지정이다 뭐다 해서 이 판권과 관련된 몸값도 껑충 뛴 바도 있잖아요. 특히 미국의 에프디에이에 이어서도 이 난소암 대상 선정도 됐었고, 여기에 가장 중요한 핵심인 뭐 안전성이라든지 또 유효성도 인정받은 바가 있습니다.
혜택도 많았잖아요. 수수료 인하를 더불어서 십 년 동안 독점권을 행사할 수 있을 만큼의 혜택이 주어진 거고. 그래서 앞으로 이 카나리아 바이오는 자, 유럽 판권 논의도 급물살을 탈 것이다라고 보고 있는데, 이제 십이월 중에 있을 이 발표 여부에 따라서 주가의 향방가 완전히 달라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이 상승 조짐이 지금 보이고 있는 거예요. 주식을 오랫동안 하셨던 분들은 지금 상승 시그널 포착할 수 있, 있는 부분이기도 하는데요. 일단은 기대가 더 커질 수밖에 없는 부분이겠죠. 특히 지금 판권과 관련해서도 이미 나 대표가 이 서유럽과 또 동유럽 나눠서 진행할 예정이라고 밝힌 바도 있잖아요. 특히 서유럽은 영국과 프랑스 해당이 되는 거고, 동유럽은 주로 독일입니다. 두 지역 모두 로열티가 높아요. 근데 이미 뭐 중동이나 기타 아프리카, 뭐 호주, 아시아는 이미 로열티가 한 대략적으로 삼십오 퍼센트로 가정을 한다면 그보다 좀 더 높죠. 유럽 지역은 한 사십 퍼센트 정도로 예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유럽 판권 계약 일정과 관련해서 일정 나와줄 거고, 또 지난 다른 지역 판권 계약 일정을 통해서 충분히 더 로열티도 예상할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이제 보세요. 십이월 이후에 항암 관련해서 중간 결과 발표도 있을 거고, 오늘을 기점으로 주가는 더 크게 상승하면서 올라갈 겁니다. 왜냐하면 카나리아 바이오 임상 삼 상 중간 결과 십이월 중에 언제 나와도 전혀 이상하지가 않거든요. 지금 이 타이밍 가운데 세력의 큰 그림이 있어요, 여러분. 이 차트의 그림은요, 절대로 개인의 영역이 아니에요. 누구 영역이요? 세력의 영역입니다. 그들의 의도된 계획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심리 상태를 보고 나서 주가를 올리기도 하고 내리기도 한단 말이죠. 하지만 지금이 큰 그림 안에 들어와 있는 가장 좋은 상승 랠리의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최근에 주가는 건 이렇게 크게 장대 양봉 나온 적이 있었나, 여러분? 없었습니다. 떨어지고 나서부터요. 지금 굉장히 많이 오른 겁니다. 지금 십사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여러분. 아까 좀 처음 시작할 때 더 올랐죠? 이미 육천 돌파를 했고요. 저는 그래서 중간 결과와 이 조기 신약 승인의 기대감으로 더 역대급으로 더 말아 올라갈 것으로 예상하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는 세력들의 움직임을 보다 면밀하게 체크할 필요가 있고요. 오늘을 기점으로 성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또 여러분들 위해서 십이월 달 맞이 특별한 또 산타 랠리가 될 수 있는 선물도 마지막 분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이제 보세요. 저는요, 한방 정말 크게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이번 주 그래서 후반과 더불어서 십이월 한 달 내내 기대가 되는 겁니다. 앞으로 더더욱더 카나리아 바이오는요, 이 작전 세력들이 제대로 맘먹고 크게 먹기 위해 성공시킬 겁니다. 그동안 존버하신 여러분들께 여러분 정말 일단은 잘 버티신 거 축하 미리 드리면서, 이제 시간이 지나면 지나갈수록 판권과 관련된 몸값도 계속 커질 거고, 또 여기에 대한 신약 또한 임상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도 이슈화 될 거고, 이게 마무리되는 시점에 당연히 주가는 크게 상승하겠죠. 사실 뭐 그동안 나는 마이너스여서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이번을 계기로 해서 이제 한방 터지면 다시 급 전환되는 겁니다. 결국 이런 뭐예요? 주식은 제로섬 게임입니다. 누군가는 손실일 수 있지만 누군가는 또 벌어가는 쪽이 있다라는 거. 저는 여러분들이 이 벌어가는 쪽 택하셨으면 좋겠고요. 충분히 앞으로 연말까지는요, 충분한 보상이 있을 걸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의 당장 오르고 내리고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앞으로 늘어나는 거래 대금으로 인해서 더욱더 기대가 상승할 거고요. 특히 오늘처럼 이렇게 무려 십사 퍼센트나 오르고 있는 시점에서 앞으로 카나리아가 가지고 있는 충분한 내용들, 특히 이거 놓치면 안 됩니다, 여러분. 카나리아 바이오에서 굉장히 중대하게 노-, 논의되고 있는 부분인데요. 이제 곧 중간 발표도 있고 이거 미리미리 서두르실 필요가 있겠죠. 카나리아 바이오 관련이 제가 직접 받은 정보거든요. 자, 이렇게 보시면요, 아시겠지만 카나리아 바이오 긴급 속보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오른 이유에 대해서도 다 들어가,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이제 앞으로 오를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도 다 정리해놓은 자료니까요. 여러분, 결국 정보는 뭐예요? 선택과 집중해. 왜요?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냐? 바로 정보는 타이밍 싸움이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라고 좀 빠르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카나리아 바이오 정보는 무료고요. 공일공 오구공육 자, 이사팔사 번으로 카나라고 남기시는 분들 실시간으로 보내드릴게요. 정보 여러분. 그만큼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거든요. 아시겠죠? 부담 없이 공일공 오구공육 이사팔사 번으로 카나라 두 글자 남기시게 되면 자, 빠른 대응 방법과 함께 여러분 충분히 소통할게요. 한 분 한 분 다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위주로 피드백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카나리아 바이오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날에 상승했잖아요. 지금도 오천오백 원, 지금 육천 원 이미 돌파했습니다. 여러분. 더 크게 지금 가고 있어요. 얼마나 많은 큰 이슈가 터질지 기대가 크다 보니 주가도 계속 좀 반영되고 있는 부분이죠. 이제 남아있는 건 뭐예요? 중간 결과 성공 여부입니다. 사실 이거는 여러분 회사 자체로 판단할 문제는 아니라는 거죠. 이미 뭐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또 신뢰할 수 있는 기관에서 심의를 받게 되는데, 즉 에프디에이에서 신뢰할 만한 기관의 의견을 받아야 되겠죠. 결국은 뭐예요? 에프디에이 직접적인 중간 결과를 심의하지 않는다는 걸 다시 말씀드리면서, 이제 보세요. 오늘 벌써 수요일 중간입니다. 이제 앞으로 중간 결과 발표는요, 상당히 유동적이라 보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십이월 한 달 내내 어떤 순간에 어느 시간에 터질지 모릅니다. 하지만 기대하셔도 좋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여러분, 참고로 십이월 디에스엠비 심의 자료 제출일 최종일이 이미 십이월 팔일 제출했어요. 지금 십이월 며칠이에요, 여러분? 오늘이 십삼일입니다. 그런데 심의일자가 언제라고요? 십이월 이십일이에요.
그러면 아직 기간 남았죠. 한 칠 일 남았는데 여러분 칠 일 동안에 물론 주가는 조금씩 변동성이 있겠지만 결국 이 중간 결과 발표 심의 여부에 따라 주가는 크게 폭등할지 반대로 나락으로 떨어질지 아무도 모른다. 다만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은 그만큼 내가 가져갈 수 있는 게 많다라는 거죠. 그 얘기는 뭐다? 미리 대비하고 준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왜요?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해도 왜 서로 수익률이 다르느냐? 그렇죠. 바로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때문에 그렇다는 거 거듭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제 보세요. 판권 계약도 그렇고 뭐 계약금도 그렇고 다 사 분기 회계로 잡히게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뭐 희귀의약품 때문에도 많은 혜택을 받았잖아요. 수수료 인하가 됐고 또 시판 허가도 됐고 또 무려 십 년 동안도 독점권 부여 혜택도 많이 주어졌고요. 좋은 시그널 계속적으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뭐 외인 기관 신경 쓰지 마세요. 갈놈은 갑니다, 여러분. 그것도 크게 가요. 특히 카나리아 바이오에 들어온 작전 세력 굉장히 크거든요. 마음 먹고 올릴 겁니다, 이제요. 여러분 세력이 이제 있는 종목이다 보니까 아주 대놓고 지금 보여줬습니다. 올리겠다고. 예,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바로 이 자리죠. 지금도 보세요. 육천 원 계속 지금 유지하고 있잖아요. 임상 결과 크게 여러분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돌아가는 흐름 부분도 알 것 같아요. 일단 이번 주 주가 흐름 가운데 세력이 정한 가격대는 무조건 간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그러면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반드시 필요하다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여지껏 나는 그냥 카나리아 바이오를 들고만 갔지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해서 하시는 분들은 확실히 선택과 집중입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는 주가 어떻게 된다? 상승하는 흐름이에요. 그래서 한 분 한 분 여러분 지금 당장에는 뭐 판단이 좀 어려웠을 수 있겠죠. 앞으로 나올 게 호재가 나올지 반대로 악재가 나올지 모르는 상황에서 다만 중요한 건 뭐다? 호재가 나오던 악재가 나오던 상관없이 공유할 거고요. 특히 앞으로 여러분들 어떻게 대응을 또 해야 되는 것인지 여기에 또 세력들의 움직임, 특히 호재와 악재 다 공유할 테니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앞에 보이죠? 카나리아 바이오 긴급 정보입니다. 특히 여러분 이게 호재가 대기 중인 종목들은요, 이게 이제 본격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린 하나의 모멘텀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오늘 이렇게 크게 오른 적이 최근에 없었던 카나리아 바이오가 여러분, 이거는 하나의 상승 시그널이 포착됐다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결국 돈도 돈이지만 여러분 늘 언제나 그랬는데 추세를 완전히 잡아가면서 올라가는, 이제 십이월 십삼일이니까 십이월 이십일까지 기간 일주일 딱 남았습니다. 일주일 기간 동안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른다. 다만 지금은 기대하셔도 좋다라는 거, 바로 그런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여러분 좀 빠르게 반응하실 때 특히 정보 좀 약하신 분 계시죠? 항상 주저하시고 결정 내리지 못하신 분들은 단호하게 결정 내리셔서 확실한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카나리아 바이오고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오구공육 자, 이사팔사 번으로 카나라고 남기시면 제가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도록 방법도 알려드릴 거고, 특히 실시간 여러분들 영상 보신 도중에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은 한발 빠른 피드백도 가능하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정말 고생하셨는데 여러분 카나리아 바이오 정말 기분 좋은 흐름으로 이어가고 있는 시점 가운데 앞으로 기대하는 마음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성투의 결과 물론 여러분들 그동안의 마음고생 훌훌 털어버리시고 정말 여러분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제가 또 십이월 달 가기 전에 특별한 또 산타랠리가 될 수 있는 거 선물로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요. 이 선물 또 챙겨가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십이월을 좀 맞이해서요. 이공이삼 연말연시 바로 돈 되는 정보, 바로 십이월에 좀 따뜻한 겨울을 위한 알짜 종목이죠. 급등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소통하면서 알짜 종목을 좀 받아가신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고요. 여러분들이 미리 좀 이것만 확실히 알고 가시게 되면 충분히 그 이상의 또 기대, 또 수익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기 때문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계신다면 지금 영상 보시면서 손절 없이 또 수익 낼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특히나 여러분 지금 현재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 계시죠? 어떤 종목이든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내지는 더 이상 난 일확천금보다는 손절 없이 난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고, 최소 원금 확보, 계좌 회복에 좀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다 손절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여러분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특히나 지금 최근에 여러분 패턴이 뭐냐? 바로 놓치면 후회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종목은 저점 공략주로서 바닥을 찍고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이 상승 재료 또 대형 호재 무려 몇 개예요? 네 개가 넘습니다. 여기에 로봇 에이아이 이차 전지, 그러니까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으면서 굉장히 지금 핫한 또 테마가 될 것 같고요. 십이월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포착하면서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이 종목 놓치면 후회하시겠죠? 또 최근에 저점에서 오, 오르는 패턴이 있어요. 이 무슨 얘기냐면요. 저점에서 바닥에서부터 이렇게 오르면서 우상향 흐름으로 쭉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이 요즘에 급등 종목 패턴이라는 겁니다. 특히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이렇게 안겨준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또 최근에 가장 핫했던 종목 기억하시죠? 지금도 핫하지만 루닛입니다. 이 종목 또한 저점에서 이렇게 사월 삼일 날 초반에 매집하셨던 분들 어떻게 됐어요? 삼만 육천육백 원에서 쭉 치고 올라가더니 고점도 찍었죠. 자, 이십만 원까지 올라간 적도 있었습니다. 이때 고점에서, 그러니까 저점에서 매수하고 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 특히나 여러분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처럼, 그쵸? 이미 저점에서부터 고점까지 가신 분들은 엄청난 수익을 보셨거든요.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여러분 유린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최저점에서부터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으로 기쁨을 안겨다 주기 때문에 이번 기회만큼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좀 미리 좀 가져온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추천 종목인 줄 아시겠죠? 이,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어떤 특징들이 있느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입니다. 기본적으로 볼 때 한 기업이요, 천 퍼센트 정도만 돼도 이 무상증자 기대감이 있고 또 한번 하게 되면 정말 슈팅 크게 나오잖아요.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 안 있습니다. 세력 바닥 매집 완료된 상태고요. 이 말은 뭐다? 바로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뭐 안 올라갈 종목이라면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잖아요. 그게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 종목을 좀 집중해야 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미리 빨리 사둬야 한다라는 거죠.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인데 이건 정말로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요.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나 자본총계도요, 안정적으로 크기 때문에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이미 뭐 저가 매력 핵심주로서도 또 앞으로 무상증자 고용시 발표도 임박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더구나 지금 품절주다 보니까요, 물량이 지금 거의 없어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또 인수합병한다고 기사로 접하고 나면 이미 늦어요. 뒤늦게 내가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미리미리 가져온 거고요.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가 됐을 때 우리 주주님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고요. 또 그만큼 제가 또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추천드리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 저 여러분 앞에 바로 인생 주식으로 다가오게 될 거예요. 이공이삼 십이월 달에 템버거 급등주로서 아마 산타 랠리, 뜨겁게 랠리가 이어질 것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특히 로봇이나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또 중국 자본까지 엮여 있다 보니까 이 종목 딱 한 종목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 딱 한 개로 여러분에게 인생 주식이 좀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저한테 또 감사하게도 인증샷 수익 났다고 보내주셔서 참 감사해요. 이번 십이월도 마찬가지죠.
한결같이 여러분들 도움드릴 수 있는 정보 공유할 거고요. 여러분들 또 보답하고자 제가 카톡방하고 이 텔레그램 방 운영 중에 있거든요. 카톡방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실시간 운영을 좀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도 테마라든지 이렇게 아니면 이제 추천주 있죠. 각각 보내드리고 있고, 그 외에 뭐 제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주린이 탈출할 수 있는 방법들, 또 기초 자료들 이렇게 모아놨고요. 공유할 수 있도록 제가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텔레그램 쪽으로 또 관심이 있으신 분들 계시는 것 같아서 쭌교수와도 함께한 텔레그램 방도 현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아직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저한테는요 공일공 오구공육 이사팔사로 텔레라고 여러분 보내주세요. 일단 그럼 제가 텔레라 보내주신 분들 통해서 하나는 유튜브 채널 구독자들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 또 다 들어올 수 있는 이제 전체적인 공개방이 따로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아, 나는 좀 텔레그램 방 좀 들어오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이 텔레라고 보내주시면 되는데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오구공육 이사팔사 번으로 텔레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그날의 추천 종목 또한 무료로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여러분 앞으로 저한테 편하게 카톡방 또 이게 텔레그램방 통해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한테 아, 나는 정말로 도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 또 추천 좀 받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자, 공일공 오구일육 자, 이사팔사 번으로 자, 급등이라고 남기셔 주시면 됩니다. 자, 저한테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특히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여러분들 변함없이 앞으로도 성투 이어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